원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OQ, 점 Q, OQ 벡터는 OP 벡터를 OP 벡터의 크기로 나눠준 벡터와 같다라고 되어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점 Q가 그리는 도형의 길이를 구하라. 자, 우선은 첫 번째 OP 벡터라는 애를 OP 벡터를 OP 벡터의 크기로 나눴지, 그치? 그럼 결국 이 전체가 뜻하는 바가 뭐냐라는 거거든. 이 전체가 뜻하는 바가 뭐냐라는 거는 OP 벡터와 방향은 어떻고? 방향은 같다. 그리고 크기가 얼마? 크기가 1인 벡터를 얘기하는 거야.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인데 이게 3,4라고 합시다. 이게 5하고 P야. 그러면 원래 OP 벡터라고 하는 만약에 성분으로 얘기하면 3,4가 되는 거잖아. 그치? 맞아요? 이게 길이 얼마야? 길이 5야. 이렇게. 길이 5. 그러면 이 OP 벡터를 5로 나눈다고 해보자. 5분의 1 OP 벡터라고 생각을 해보면 얘랑 방향은 같은데 이 길이가 얼마인 벡터야? 1인 벡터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단위 벡터라고도 해. 그래서 OP 벡터, 자신의 어떤 벡터를 자신의 크기로 나눠주면 종점, 이 벡터하고 방향은 같은데 크기가 얼마인 벡터를 얘기하는 거야? 1인 벡터를 얘기하는 거야. 이해가요? 자, 그걸 아는 상황에서 이제 두 번째 한번 봅시다. 보니까 얘는 중심이 2,0이고, 그치? 원이, 그치? 중심이 2,0이고 반지름이 얼마인? 루트 3인 원 위의 점 P야, 그쵸? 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서 OQ 벡터는 결국 OP하고 방향은 같은데 크기가 1인 벡터를 얘기를 해주는 거고요. 자, 우선은 OP 벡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봅시다. OP 벡터는 이렇게 이 종점이, 시점은 원점이고요. 그치? 종점이 원위를 겁나게 움직이는 거잖아. 이해갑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점 Q가 그리는 도형이니까 방향이 잘 봐. 가장 P가 원점에서 가까이 올 수 있는 데가 어디야? 여기지. 맞아요? 가장 먼 경우는 여기가 되겠네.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 OQ라는 벡터는 시점은 얼마야? 원점. 크기는 얼마야? 1. 그럼 Q라는 종점은 어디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Q라는 종점은 어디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크기가 1이니까. 실질적으로는 반지름이 1인 원위에 있는 거야, Q는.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Q가 여기에 있을 수 있을까 없을까? 없지. 왜냐면 P라는 애하고 방향은 같아야 되거든. 맞아? 우리 어디 문제에서 풀어봤냐면 포물선하고 같이 나오는 점근선 문제에서 한번 풀어본 적 있었어. 점근선의 자치 문제 풀 때 한번 했었는데, 중심이 지금처럼 2,0이고, 자, 원위의 점을 잡는데, 자, 원점에서부터 만약에 이렇게 뭐 할 때, 접할 때, 그 점을 선생님이 P라고 잡을게. 맞아요? 즉, 요 각도가 가장 큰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내리면 여기는 얼마? 수직. 이 길이 얼마? 2. 맞아요? 요 길이는 반지름이니까 얼마야? 루트 3. 어? 어디서 뭐 많이 본 거다, 그치? 2. 루트 3, 요 길이 얼마? 1. 아, 그러면 요 각도는 얼마야, 그럼 결국은? 30.
60도 아니에요?
60. 그렇지, 60. 맞나? 여기가 60도 맞나? 60도. 맞아요? 그럼 얘도 이쪽에다 이렇게 접선을 그렸을 때 만나는 점 요점이 P라고 하면 60. 그러니까 여기에서 OP 벡터라는 애는, OP 벡터는 실질적으로 만약에 P라는 점이 이렇게 있으면 방향성이 이쪽에서부터 OP까지 하고 이렇게 접할 때 요 사이에만 이렇게 있는 거야.
맞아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아까 원점이고 크기가 반지름이 1인 원위의 점이 Q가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럼 얘랑 방향성이 같아야 되니까 어디에만 있어야 되면 여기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누가? Q가. 결국 도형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가 되고 1이 되고요. 그치? 맞아요. 중심각의 크기가 몇 도? 120도가 되는 호의 길이를 얘기한다라는 얘기야. 오케이?